네, 안녕하세요. 박병주 매니저입니다. 박병주 매니저는 이제 아까 저 전문가 소개할 때도 설명을 드렸지만 어, 대장주 발굴의 달인 그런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생쇼를 거의 일 년 만에 이제 다시 돌아왔는데 이제 친정에 오는 그런 기분이고요. 우리 이제 같이 활동하는 전문가님들한테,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어, 최선의 종목을 어, 발굴해 드려서 어, 이천이십이 년 수익률에 많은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들고 온 것, 이제 들고 온 그 저기 전에 이제 제가 어제 전화로 종목을 한 종목을 말씀을 드렸던 종목 한번 간단히 한번 리뷰를 또 하고, 어, 또 이제 제가 갖고 온 종목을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어제 갖고 온 종목은 이제 에프에스엔입니다. 에프에스엔. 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어, 디지털 상에서 어, 광고를 대행해주는 업체가 되겠습니다. 어, 그 디지털 광고에서 어, 종합 디지털 광고 부분에서는 어, 국내 시장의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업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그 이천이십일 년 이제 팔월 달부터 어, 위메이드라는 종목이 이제 그 play to earn, 즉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번다라는 그런 어, 피투이 그런 게임 그런 부분을 가지고 게임주들이 많이 상승을 했었는데, 역시 지금 에프에스엔도 거기 관련된 그 게임을 올해 출시를 또 준비하고 있고요. 어, 또한 또, 어, 대체 불가능한 토큰 엔에프티죠. 엔에프티를 통해서도 어, 새로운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즉 메타버스향 최고의 어, 대장주라고 또 말씀을 또 드렸었고요. 자, 그런데 오늘 보니까 주가 흐름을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에프에스엔 주가 흐름을 보시면은 어, 어제 여기 이제 주가 이제 주가 포인트가 여기 부분에서 제가 이제 표시했던 이 부분을 그 아래 하단을 보시면 거래량이 엄청 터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쭉 당기면 과거의 어느 상황보다도 어, 거래량이 그 많이 터졌고, 그리고 나서 지금 주가는 삼 년 구간에 이 박스권을 대량 거래를 통해서 어, 돌파를 했습니다. 이럴 때 그 대량 거래, 지금 여기서 형성된 이 대량 거래를 저는 세 글자로 이렇게 표현을 하죠. 매집봉. 즉 앞으로 에프에스엔이라는 그 종목이 그 이제 엔에프티를 통한 그 메타버스 어 그쪽으로 사업을 진출하고 있고, 어 그리고 또 새로운 그 피투이 사업을 진출하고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시장에서는 에프에스엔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보고 강력한 이 매집하는 그러한 매수 세력이 들어왔다라고 평가를 저는 이 거래량에서 어 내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충분한 기간 조정을 했거든요. 거의 한 달 정도 기간 조정을 하고 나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십이월 말에 양봉으로 돌파했어요. 자, 그런데 어제 제가 이제 들고 와서 들고 왔는데 오늘 살짝 밀렸거든요.
근데 오늘 밀렸던 그 배경을 간단히 보면 코스닥 시장이 오늘 굉장히 안 좋아요. 코스닥 시장이 오늘 코스닥 지수로 본다면 영 점 구일 퍼센트 정도 위에서 망치형의 모양의 그 캔들이 나오면서 코스닥 시황이 좋지 않으니 에프에스엔도 코스닥에 속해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약간 심리적인 영향은 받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좋은 긍정적인 부분이, 자, 오늘 주가가 지금 이 시간 어, 현재 거래 열한 시 오십육 분이니까 올해 전체 거래 시간의 절반을 약간 돌파하고, 돌파하지 못했지만 그 근접했는데, 자, 오늘 음봉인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거의 없는 상태죠. 그래서 여기 거래량이 많았던 그때 거래량을 보면은 삼천백이십사만 주, 즉 매집봉이 만들었을 때 이 거래량이 삼천백이십사만 주였는데 오늘 거래량을 보니까 이백이십칠만 주, 그때 거래량에 비해서 십분의 일 정도 거래가 형성된 상태에서 약간의 눌림목을 주고 있다라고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은 여전히 이제 긍정적으로 보면서 에프에스엔 긍정적으로 보면서 말씀드리겠고, 그러나 한 가지 여기서 약간의 시황에서 부정적인 요인은 이제 미국 증시가 어젯밤에 좋았음에도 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코스닥 시장 전체적인 시황이 약간 부정적으로 약간 하락으로 가고 있으니까 대응할 때도 우리가 리스크의 그런 그 손절매 라인을 정확하게 잡고 대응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이제 제가 오늘 이제 처음 한 종목이 했기 때문에 리뷰를 간단히 마치고요. 어, 제가 오늘 그 이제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 들고 왔던 첫 종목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한화투자증권이고요. 매수가는 육천오백삼십 원, 매수가는 육천오백삼십 원, 한화투자증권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투자증권 이 종목에 대해서 어, 먼저 한번 어, 저는 먼저 기술적 분석으로 한번 말씀드릴게요. 기술적 분석이라는 것은 어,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어, 그래프를 가지고 주가 가격을 해석하는 것을 기술적 분석이라는 거죠. 자, 우리가 주식을 분석할 때 방법은 크게 나눈다면 기술적 분석, 즉 그래프를 가지고 앞으로 주가의 방향성을 말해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 회사의 내용이 뭔가, 재무구조가 뭔가 말해주는 기본적 분석, 그리고 또 이슈 분석, 이렇게 세 가지가, 세 가지 분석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저는 기술적 분석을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한번 크게 한번 쭉 보겠습니다. 방향성을 크게 한번 봐야 되겠어요. 보면은 이 종목도 역시 어, 올해 작년이죠. 벌써 작년이 되었군요. 작년에 사월 달에 어마어마한 이 거래량이 형성을 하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그때 상승했을 때 한화투자증권을 가장 상승했던 그 주요 동력이 뭐냐면 한화투자증권이 갖고 있는 두나무, 두나무, 두나무 회사는 어떤 회사입니까? 우리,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가상화폐 거래소 업비트입니다. 업비트. 이 업비트는 전 세계적으로도 그 운용하는 저 이 거기서 거래되는 금액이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큰 top class 안에 들 정도입니다. 그런데 두나무 지분을 갖고 있었는데 그 두나무라는 회사가 돈을 엄청나게 벌었어요. 지금 돈을 엄청나게 벌어가지고 또 앞으로 벌 수 있다. 그리고 또 미국의 그 이제 가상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라는 회사가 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초경에 미국 나스닥에 상장을 하면서 두나무도 거기에 상장을 나스닥에 상장한다면 어떨까라는 두나무 열풍이 몰아치면서 그때 주가가 일차적으로 상승을 했었고요. 상승 여기서 강하게 팔천이백 원까지 상승했고, 그리고 나서 그동안에 한 구 개월 정도 기간 조정하고 나서 자, 올해도 보니까 양봉으로, 자, 올해, 올해 지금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양봉으로 어, 주가가 지금 위로 올라가고 있죠. 어, 그렇다는 것은, 아, 올해도 한화투자증권이 어, 어떤 두나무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오를 수 있지 않는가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 이 종목에 이제 아까 그거는 이제 월봉으로 크게 살펴보았고, 자, 이번에 주간으로 본다면, 주간으로 본다면 여기서도 자, 여기서도 여기 앞에 있는 음봉, 음봉 여기 가격대죠. 자, 그 가격대를 윗꼬리로 한번 간을 본 겁니다. 자, 윗꼬리로 보시면 이렇게 확대하면 여기 왼쪽에 있는 음봉 있잖아요. 그거를 윗꼬리로 한번 간을 본 거죠. 아, 앞에 있는 매물이 많은가 적은가를 한번 테스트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살짝 눌러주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올라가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그 이제 한화투자증권이 그 본격적으로 주가 상승 모멘텀이 그 되고 있는 그 자료, 그 두나무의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준비된 자료를 가지고 어, 화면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나무 이 먼저 한화투자증권을 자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 한화투자증권이 갖고 있는 그 두나무 지분이 있네요. 자, 있는데 여기 보시면 우리기술투자가 두나무 지분을 또 팔 점 영삼 퍼센트 갖고 있습니다. 자, 그랬더니 우리기술투자가 어, 지금 이 지분 평가 차이기 때문에 순이익이 구백억이 넘고 있습니다. 대단한 거죠. 자, 그렇다면 한화투자증권도 두나무 지분을 육 점 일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어, 미국의 코인베이스, 즉 우리나라로 보면은 업비트, 즉 업비트 지분을 갖고 있는 두나무죠. 자, 그러면 두나무는 업비트의 운영사죠. 근데 거기하고 비슷한 게 미국 코인베이스인데, 코인베이스가 지금, 지금 현재 미국 나스닥 시장에서 시가총액이 육십사조입니다. 육십사조. 그러면 두나무는, 여기 두나무는 어느 정도 시가총액이 그 어, 이제 가치가 어느 정도 돼야 될까요? 지금, 어, 지금 장외 시장에서는 이십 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두나무가 나스닥 시장에 상장을 한다면 지금 이십 조를 넘어서 가지고 능히 제가 보기에는 코인베이스가 육십사 조니까 두나무도 사십 조는 충분히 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이제 중요한 건 주식이 뭡니까? 기대감. 그렇죠. 그러면 사십 조를 가게 된다면 한화투자증권이 두나무에 대해서 평가 차익이 무려 이조 오천억까지도 엄청나게 올라가게 되겠죠. 그런데 지금 한화투자증권은 그 현재 시가총액이 일조 삼천억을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두나무가 나스닥에 상장했을 때 평가 차익이 이조 오천이 되니까 자기 시가총액보다 두 배 정도 많은 엄청난 그런 차익을 누릴 수 있다. 이런 부분이 이제 두나무를 갖고 있는 한화투자증권에 대한 그런 투자에 대한 그 기본적인 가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외에도 어 지금 현재 한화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현재 그 올해 에 이제 작년에 작년 기준 해가지고 그 구월 달까지 그 영업이익이 천억이 넘었어요. 천삼백억 정도 됐고 순이익도 천억이 넘었는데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그 순이익도 어 지금 한 천삼백억 정도 될 수가 있고 또 역시 올해도 그 이상 된다면 한화투자증권은 여기 부분에서 굉장히 가격이 저평가돼 있다 보면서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또 질문을 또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주시겠어요?
네, 제가 질문해 보겠습니다.
네.
한화투자증권은 지금 제 포트에도 편입이 되어 있는 종목 중 하나인데 저 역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두나무에 대한 모멘텀을 좀 좋게 보고서 좀 편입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한화투자증권 사실 이 투자한 회사에 대한 모멘텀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두나무 말고도 뭐 야놀자라든지 다른 모멘텀들이 있는데 두나무 말고 또 기대할 만한 모멘텀이 따로 있는지 그럼 추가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이제 두나무는 이제 아니 그 지금 한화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신임 사장님께서 이제 유망한 회사들을 투자를 많이 했어요. 방금 이제 두나무 외에도 야놀자. 근데 야놀자 같은 경우는 또 손정의 뱅크에서 투자를 해가지고 야놀자도 조만간에 시장에 또 상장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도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요즘에 그 인터넷 뱅크인 토스, 토스뱅크 그 지분도 지금 그 약 한 십 퍼센트 정도 지분을 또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투자증권은 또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지금 현재 결실보다 미래 결실이기 때문에 저는 미래 상당히 기대하면서 자, 이 정말 한화투자증권의 목표가와 손절가 전략 말씀드린다면 손절가는 오천오백 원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일 차 목표가는 그 칠천칠십 원, 그리고 이 차 목표가는 팔천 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